주변에는 아무도 없어요. 안녕하세요, 붙들입니다. 여기는 장흥에 있는 천관산에 왔습니다. 호남의 5대 명산 중에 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서 이 금강굴 코스로 이렇게 돌아오는 코스로 많이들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숙소가 여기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게 되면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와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가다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새 갈림길이구나. 1코스, 중간 코스, 세 번째 코스. 아, 이렇게 내려가야지. 여기 지금도 동백꽃이 걸려있네요. 아, 조금만 더 일찍 왔으면 굉장히 많았을 텐데. 야, 뭐야? 지금 4월인데, 와, 이게 실화예요? 단풍 장난 아니네. 3코스로 해서 1코스로 내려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다음에 여기 오면 그렇게 한번 가볼 것 같고요. 오늘은 많이들 안 다니시는 2코스, 중간 코스로 해가지고 정상 보고 그 다음에 휴양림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초입에 이 단풍, 지금 4월인데도 아주 붉은색 단풍이 있어요. 단풍나무에다가 와, 동백 잘 조성해 놓은 것 같아요. 아, 소리 좋다. 자, 가시죠.
이 카메라를 들고 이게 찍는 게, 걷는 게 쉽지 않아요. <laughs> 빨리빨리 걸어야 되는데 빨리빨리 걷지도 못해. 한 지금 밑에서부터 1.8km 정도 지점이거든요. 이제는 능선길 시작되네요. 이 능선길 되게 멋있다. 좌우측이 이렇게 보이면서 내가 좋아하는 길이에요. 뻥 뚫린 길. 참 신기하다. 신기해. 이게 물이 이렇게 흐르면서 생긴 걸 거예요. 그죠? 참 신기해. 그리고 항상 여기 또 물이 고여 있어. 개구리도 있었어요. 참 희한하다. <laughs> 여기는 개구리가 어떻게 살았지? 사는 것은 내가 이해는 되는데 여기 어떻게 태어났지? <laughs> 불가사의한 일이야. 또 가보죠. 여기는 이 코스에 온 사람들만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쇼. 천관산, 이게 정상이네요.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눈 따시다. 이게 찜질방인지. 아이고. 야, 이게 환희대네. 아, 환희를 느껴야 된다. 그래, 올라가서 환희 느껴봐야지. 이씨야. 오씨. 큰일 날 뻔했어. 야, 이 신발 바꾸던지 해야지. 아, 야, 그래. 환희 느껴봐야지. 지도상에는 여기가 대장봉이에요. 여기 대장봉. 대장봉 어디 있어? 대장봉. 대장봉. 와, 뭐 이렇게 구룡봉이 저거고, 구정봉. 아까 저기 구정봉. 저걸 구정봉이라고도 하나? 휴양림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은 저는 잠깐 구룡봉 좀 보고 갈게요. 구룡봉이 볼만하대요. 저거요, 저거. 여기까지 왔는데 볼만하다는 거 보고 가야지. 구룡봉 도착했습니다. 구룡봉. 위로 올라가나? 우와. 월출산의 구정봉처럼 구멍이 군데군데 있네요.
오! 여기도 이름 써있고, 여기다가도 뭐라고 써있는 걸까? 이름 같은데? 아, 뭐냐 이건? 이건 고길환? 아씨, 짜증. 고길환 본인은 알까? 두 녀석은 저기 숲에 숨었고, 헉, 알 까는 거 봐. 두 녀석은 숨었고 얘는 죽은 척 하고 있어요. <laughs> 미안해, 조용히 갈게. 아이고, 이미 시끄럽겠구나. 미안해. 이게 파인 거잖아, 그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말이죠, 이 돌이 되게 연약한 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여기가 이제 약한 부분이 이렇게 파여지는 것 같아. 이게 글씨를 너무 많이 파놨는데 글씨를 막 이렇게 파놨어요. 이렇게 한문이 이렇게 쫙 적혀있어요. 그래서 되게 오래된 글씨인가 보다 이렇게 쭉 봤는데 여기에 한글이 적혀 있어. 아, 여기 이렇게 파놨어, 글씨를. 야, 진짜 좀 오래 더 있고 싶다. 여기서 명상 때리고 싶다. 명상. 멍. 안 되겠다. 좀 눕자. 아유, 이게, 아유, 아, 아이고, 뜨끈뜨끈. 이야, 천관산이 내 발 아래 있다. 아, 아유, 세상 편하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이 구룡봉은 1코스나 3코스를 이렇게 도르시는 분들은 못 보는 곳이네. 야, 여기는 정말 멋있는 곳인데 조망도 너무 좋고 구룡봉 오세요. <laughs> 여기가 천관산 자연휴양림 도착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제 숙소를 좀 찾아야 돼요. 어디로 가야 되나. 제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어요. 이렇게 내려왔는데, 와, 여기서 빠졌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여기서 고난스럽군. 황실암으로 가야지. 다음에 또 뵐게요. 황실암.